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기획재정부에 새로운 소식이 하나 올라와서 오늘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제사 차 추가 경정 예산안 추석 전에 집행된 추진 상황입니다. 구월 삼십일 날 올라온 글이네요. 제사 차 추경 예산 주요 내용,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피해가 집중된 취약계층 생계 고용을 두텁게 지원하는 맞춤형 긴급 재난 패키지 규모 이십이 개 사업 총 칠 점 팔조 원이고요. 자, 내용은 첫 번째 소상공인 중소기업 피해 지원, 두 번째 고용 안정, 세 번째 저소득층 생계 지원, 네 번째 돌봄 지원, 다섯 번째 코로나십구 방역 강화입니다. 소상공인 새희망 삼 점 삼조 원 집행 중에 백팔십육만 명에게 이조 원 지급이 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은 소상공인 매출 사억 원 이하의 매출 감소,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특별 피해 등에 대응해서 약 이백구십일만 명에게 백에서 이백만 원 지급하는 내용이지요. 일반 업종은 백만 원, 특별 피해 업종 영업 제한은 백오십, 집합 금지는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추석 전에 집행 계획은 행정 디비 등을 통해 대상자로 확인된 일반 업종 소상공인 이백사십일만 명에 대해 신청 다음날 즉시 지급할 예정이었습니다. 특별 피해 업종 영업 제한 삼십이만 명, 집합금지 십오만 명 등 행정정보를 통해 매출 확인이 어려운 소상공인 등은 신청 지자체 확인 등을 통해 시월부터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추진 상황은 추석 전까지 백팔십육만 명에게 이조 원 육십 퍼센트 정도 지급을 했고요. 구월 이십구일 오전 신청분까지 추석 전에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구월 이십구일 오전 이후에 신청하신 분들은 이제 시월 오일부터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동특별 돌봄 지원입니다. 일 점 삼조 원 집행을 했고요. 오백팔만 명에게 일조 원을 지급한 상태입니다. 사업 내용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아동 양육 가구의 경제적 부담 경감을 위해 중학생 이하 육백칠십만 명에 대해 일 인당 이십만 원, 중학생은 십오만 원 현금 지급을 하는 건데요. 추석 전에 집행 계획은 미취학 아동 구월 이십팔일 일괄 지급을 하였고, 초등학생에게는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순차 지급할 예정이었습니다. 중학생은 백삼십이만 명 추석 이후에 시월 초나 중순에 스쿨뱅킹 계좌를 통해 지급할 예정이고, 학교 밖 아동은 십육만 명 정도는 교육지원청 신청 접수를 통해 시월 중에 지급 계획이라고 합니다.
추진 상황은 추석 전까지 초등학생 이하 아동 오백팔만 명에 대해 일조 원을 지급 완료한 상태입니다. 긴급고용안정지원금입니다. 영 점 삼조 원 집행을 했고요. 사십오 점 오만 명에게 영 점 이조 원을 지급을 하였습니다. 사업 내용은 고용보험 미적용 특고 프리랜서 중 십구 년 소득 오천만 원 이하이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소득 급감한 경우 오십에서 백오십만 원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추석 전 집행계획은 삼 차 추경 시 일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수혜자 사십육 점 사만 명에 대해서 추석 전 지급 예정이었습니다. 신규 지원 대상자에게 이십만 명에게는 십일월 지급 예정입니다. 추진 상황은 추석 전까지 사십오 점 오만 명에게 이천이백칠십팔억 원 정도 한 사십일 퍼센트 지급을 하였고요. 계좌 불일치 등으로 지급 오류가 발생한 건에 대해서 영 점 구만 명은 시월 초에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년 구직활동지원금입니다. 사백억 원 집행 중 사 점 일만 명에게 이백오억 원 지급을 하였고요. 사업 내용은 미취업 청년의 구직 지원을 위해 십구 년, 이십 년 구직 프로그램 참여 예정한 미취업 청년 이십만 명에게 오십만 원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일 순위는 저소득 취약계층이면서 구직 촉진수당 미대상자이고요. 이 순위는 십구 년 구직지원 프로그램 참여자입니다. 삼 순위는 이십 년 구직지원 프로그램 신규 참여자입니다. 추석 전 집행계획, 행정 대비 정부 지원 구직 프로그램 참여 이력, 고용보험 가입 여부 등을 활용하여 대상자로 확인된 육만 명에게 추석 전까지 지급할 계획이었는데 추진 상황은 추석 전까지 일 차 신청 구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결과 사 점 사만 명 지원금 신청을 해서 취창업자 제외한 지급 대상자 사 점 일만 명 추석 전에 이백오억 원 지급을 하였습니다. 폐업 점포 재도전 장려금입니다. 영 점 일조 원 집행 중 영 점 육만 명에게 이십구억 원 지급을 하였고요. 사업 내용은 팔월 십육일 이후에 폐업한 소상공인 재기 여건 마련을 위해 재기교육 등을 이수 완료한 이십만 명에게 오십만 원 장려금 지급입니다. 추석 전 집행계획, 행정 대비 등을 통해 대상자 폐업 사업자로 확인된 이 점 칠만 명 중 신청자에 대해 추석 전에 우선 지급할 계획이었는데 추진 상황은 장려금을 신청한 영 점 육만 명에 대해 추석 전에 이십구 점 삼억 원 이 점 구 퍼센트 지급하였다고 합니다. 자, 기타 영 점 사조 원 집행 지급인데요. 긴급 경영안정자금 융자 영 점 일조 원 칠백구십칠 개 기업에게 천사백육십사억 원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집행하고 지급을 하였고요. 고용유지지원금 일 점 사만 명에게 칠백구십팔억 원 십육 점 오 퍼센트 집행 지급하였습니다.
신보 기보 출연 영 점 이조 원 구월 이십팔일까지 전액 집행하였습니다. 사 차 추경 주요 사업 내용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제사 차 추가 경정예산 추석전 집행 추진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추석 이후에 지급할 내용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궁금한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